안녕하십니까. Allmerits 파이낸셜 수석부사장 이용돈입니다. 2025년 3월 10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증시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경기 침체 우려가 확산된 것 때문에 그렇고요. 조금 전에 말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경제는 일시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건 맞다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장기적으로는 강한 경제 구축을 위한 과정이다라고 강조를 했네요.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졌어요. 6.5% 급락했고요. 현재 미국의 소비자 부채가 1월 달에 보니까 5조 달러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조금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미국의 스타트업이라든지 사이드 허슬 업계, side hustle이라는 거는 뭐 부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는 단어일 거고, side hustle 업계가 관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의 세금 정책이 주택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좀 볼 거고요. 폭스바겐하고 스텔란티스는 트럼프의 25% 관세를 피해갔는데 관세를 피하지 못한 자동차 회사도 있다고 하니까 그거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미 증시 지난주에 월스트리트를 짓눌렀던 매도 압력이 지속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맨 위에가 미국의 주요 3대 지수를 포함한 지수 얘기고, 두 번째 라인의 빨간 것은 crypto, 암호화폐들 얘기고, 세 번째 금값까지 다 떨어졌는데요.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가 한때 423포인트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S&P 500 지수는 2.1% 떨어졌고 나스닥 종합지수 3.4% 급락했습니다. 특히 기술 대형주로 구성된 Magnificent Seven 종목들의 하락세가 나스닥 지수에 큰 타격을 줬습니다. 테슬라는 8% 하락했고요. 알파벳은 4% 떨어졌고요. 메타와 AI 대표주로 꼽히는 엔비디아는 각각 5%씩 하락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물가 상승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있는 건데요. 인플레이션이 다시 오르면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기 어려워질 가능성도 또 높기 때문입니다. CFRA 리서치의 수석 투자 전략가인 샘 스토벌은 현재 시장이 겪고 있는 조정은 인위적인 조정이라고 볼 수 있다. 이는 사실상 새로운 행정부의 관세 정책과 그 경제적 영향에 대한 반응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분석을 했고요. 경기 침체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투자자들의 불안한 심리가 더욱 커지고 있다면서 현재 시장은 전형적인 조정 국면을 거치고 있으며 경미한 하락세를 경험할 가능성이 크다. 이는 오히려 강세장 지속을 위한 재정비 과정이 될 수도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얘기했습니다. 향후 시장 변동성과 지속 전망에 관한 이야기를 잠깐 보면요. 지난주 S&P 500 지수가 3.1% 하락하며 지난해 9월 이후 최악의 주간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다우지수는 2.4%, 나스닥은 3.5% 각각 떨어졌고요. 한 달 동안 S&P 500 지수는 6%, 나스닥 지수는 9% 하락했고 다우도 4.5% 내렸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증시의 변동성이 지속될 가능성이 큰데요. 특히 주요 경제 지표가 발표될 예정이 있어서 시장을 움직이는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수요일에는 2월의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목요일에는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발표됩니다.
샘 스토벌은 월가와 우리 경제학자들은 CPI와 PPI 모두에서 긍정적인 지표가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며 인플레이션이 둔화되는 신호가 나온다면 투자자들의 불안이 완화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현재 시장은 과매도 수준에 접근하고 있다면서 조만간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이번 반등이 단기적인 조정이 그칠지 아니면 하락세가 마무리되는 신호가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경제가 일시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고 인정하면서도 장기적으로는 강한 경제를 구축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주식시장을 경제 성장의 바로미터로 삼지 말라고 강조하면서 강한 나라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경제 성장의 둔화나 반전은 조 바이든 전 대통령의 정책으로 인한 결과라고 주장하며 이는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경제 상황은 무역 적자 증가와 소비자 지출 감소, 일자리 시장의 위축 등 여러 지표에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1분기 GDP 성장률은 마이너스를 기록할 가능성이 있고 이는 지난 3년 동안 첫 번째 마이너스 성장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행정부는 이러한 일시적인 어려움을 디톡스 기간이라고 부르며 정부 지출에서 민간 지출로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급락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 계획을 담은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는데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서 투자자들의 실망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와 리플 등 주요 암호화폐 가격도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한때 6.5% 하락하며 내려갔고요. 낙폭을 일부 만회하긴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주 목요일 발표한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 계획에 따르면 정부는 범죄와 민사 몰수 사건을 통해 압수한 비트코인을 비축할 예정이며 추가 매입 계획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에 따라 시장에서는 보다 적극적인 정부 개입을 기대했던 투자자들의 실망감이 반영되며 암호화폐 가격이 하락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 하락을 단기적인 조정이라고 보는 견해도 많은데요. 시장은 곧 균형을 찾고 이번 발표가 장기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임을 인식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주택시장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이 관세 정책이 미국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것이 나왔는데요. 상승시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요 자재들, 특히 목재와 건축 자재들이 주로 중국, 캐나다, 멕시코에서 수입이 되고 있어요. 이들 국가에서 수입되는 제품에 대해 새로운 세금이 부과가 되면서 건설업체들의 비용 부담이 커질 전망입니다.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자재는 바로 목재입니다. 미국에서 사용되는 목재의 약 3분의 1이 캐나다에서 수입됩니다. 캐나다산 목재에는 이미 14.5%의 별도의 세금이 부과되고 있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이를 25%로 상향 조정한 건데요. 이로 인해 목재 비용이 상승하면서 주택건설업체는 평균적으로 한 채당 약 4,900달러의 추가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석고보드하고 가전제품 등 다른 자재들도 가격이 상승이 예상되며 이에 따라 주택건설 비용은 7,500달러에서 10,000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것으로 인해서 기존 주택 가격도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새로운 주택의 가격 상승이 기존 주택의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는데요. 기존 주택 구매자들이 새로 건설된 주택의 가격 상승으로 인해 기존 주택을 구매하려는 수요가 증가할 수 있기 때문이죠. 결과적으로 주택 시장의 전반적인 가격 상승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모델링 프로젝트의 수요도 감소할 수 있습니다. 건축자재 가격이 급등하면서 대규모 리모델링을 고려하던 소비자들이 비용 상승을 우려해 프로젝트를 연기하거나 취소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이로 인해 기존 주택의 개조 시장도 위축될 수 있습니다. 미국의 많은 소규모 사업자와 사이드 허슬 창업자들이 제품 제조를 위해 중국 공장을 활용해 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 관세를 10%에서 20%로 인상하면서 제조 비용 증가와 운영상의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hustle은 부업을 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생산기지 이전 움직임입니다. 이로 인해 일부 기업들은 베트남, 캄보디아, 스리랑카 등으로 생산기지를 옮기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고요. 실제로 북미 제조업체의 90% 이상이 2018년에서 23년 사이 중국 이외의 지역으로 생산 일부를 이전했다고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 밝혔고요. 또한 일부 전문가들은 세금 면제 신청 또는 중국 공장과의 가격 협상을 통해 관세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조언했는데요. 하지만 소규모 기업일수록 이런 대응이 어렵고 생산지 변경에는 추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따라서 소비자 가격 인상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조업체 변경이 어렵고 가격 인상으로도 모든 비용을 충당하기 어렵다고 우려를 나타냈는데 이에 따라 일부 제품의 소비자 가격 상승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소비자 부채가 5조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특히 신용카드 부채가 8.2% 급증했다고 연준이 발표했는데요. 전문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소비자 물가를 더욱 압박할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했습니다. 총 부채가 5조 달러로 전월 대비 소폭 증가했고요. 신용카드 부채는 1.21조 달러, 비회전 신용이라고 해서 학자금과 자동차 대출 등은 3% 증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이 경고를 했는데요. 작은 균열이 보인다는 거죠. 소비는 지속되고 있지만 소비자 심리는 악화되고 관세 부담 증가로 가계 재정 압박 심화가 가능성이 있고 86%의 미국인은 무역 갈등이 가계 재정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응답했습니다. 그렇다면 신용카드 부채 해결책은 뭘까요? 신용카드 이자율이 20%를 돌파했습니다. 0% 금리 프로모션이 적용되는 잔액 이전 카드 활용을 추천하고 있고요. 비영리 신용상담 기관 이용도 대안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관세 인상으로 물가가 오르면 가계 예산이 더욱 팍팍해질 것이라며 부채 관리가 더욱 중요해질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자동차 얘기 잠깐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와 캐나다에서 수입되는 차량에 대해 25% 관세를 발표했지만 폭스바겐과 스텔란티스는 USMCA, 즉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 준수로 면제를 받았습니다. 반면 BMW는 관세 적용을 받으며 가격 상승과 자유무역 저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과 스텔란티스는 북미산 부품 비율이 75% 이상으로 규정을 충족해 관세를 면제받았습니다. 스텔란티스는 미국 내 자동차 생산 확대와 일자리 창출을 약속하며 트럼프 대통령에게 감사를 표명했고요. 폭스바겐도 이 USMCA 면제를 확인하여 정책 변화를 면밀히 모니터링하겠다고 밝혔는데 BMW는 관세 부담에 직면하게 됐고요. 자동차 업계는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정책을 번복하면서 글로벌 자동차 주식시장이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 이 애널리스트들은 BMW뿐만 아니라 다른 독일 제조업체들도 EU산 자동차 관세 부과 가능성을 주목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상 경제 읽어주는 남자를 마칩니다. 좋은 한 주 되십시오. 고맙습니다.